주문을 외워봐. 항상 머릿속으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다.
아빠. 아빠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있잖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수많은 학자들의 연구 결과 어떤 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 필요한 시간은 1만 시간이었다고 한다. 1만 시간의 법칙. 모차르트도 비틀즈도 스티브 잡스도 김연아도 그들의 성공을 만든 것은 타고난 천재성도 행운도 아닌 1만 시간 이상의 노력과 고통이었단다. 어쩜 일도 관계도 사랑도 마찬가지다. 마침내 성취하기 위해선 타고난 그 무엇과 운 좋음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끝까지 노력하고 애쓰고 고통스러워야 한다. 끝날 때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누군가 씹다 버린 껌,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껌, 이미 찍힌 이빨 자국에 다시 찍히고 찍히고 무수히 찍힌 이빨 자국들을 하나도 버리거나 지우지 않고 작은 몸속에 겹겹이 구겨 넣어 작고 동그란 덩어리로 뭉쳐놓은 껌. 그 많은 이빨 자국 속에서 지금은 고요히 화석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껌. 고기를 찢고 열매를 부수던 힘이 아무리 짓이기고 짓이겨도 다 짓이겨지지 않고 조금도 찢어지거나 부서지지도 않은 껌. 마음껏 뭉개고 갈고 짓누르다 이빨이 먼저 지쳐 마지못해 놓아준 껌. 가장 부드럽고 가장 질긴 게 껌 아니에요? 세월아, 운명아, 나쁜 놈들아, 씹으려면 씹어라. 너네들이 먼저 지칠 것이다.
Why am I looking at you?
여기서 그냥 포기하면
You're a pictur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but I know it's not the same.
평생 후회할 것 같다.
Why am I looking at you? You're a pixel on a screen. Your animating principle is nowhere to be seen. Why am I lost in a loveless fantasy when somebody